Top down in the summer sun. The day we met was like a hit and run, and I still taste it on my tongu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창섭입니다. 자, 지난 삼월 한 달 좀 힘드셨죠? 아침마다 영하로 기온 뚝뚝 떨어지고 일교차도 유난히 크고 참 힘든 컨디션 유지하기 힘든 한 달이었습니다. 자, 이제 삼월도 다 갔습니다. 마지막 주말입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나들이 계획 또 운동 계획 실천해 볼 만한 계절이 됐습니다. 자, 이창섭의 인사이더 지금 시작합니다. 네, 계속해서 스튜디오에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이슈 인사이드입니다. 어, 얼마 전에 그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정부 조직 개편안이 국회를 통과했지요. 뭐 여러 가지 어, 변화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도에서는 해양수산부 부활 쪽에 제일 눈길이 많이 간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이 해양수산부 부활과 함께 동해안 시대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어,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분 모셨습니다. 어, 동해 삼척 지역 국회의원이시죠. 이이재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어, 한 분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원발전연구원의 노승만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정부 조직 개편안 참 오래 끌고 힘들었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예.
<laughs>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죠.
예. 네네.
참 오랜 기간, 그러니까 정부 조직법이 정부에서 국회로 넘어온 지 오십여일, 또 새 정부가 출범하고도 한 이십여일이나 시간을 끌어서 어, 통과됐기 때문에 그 사이에 국민들께서 많이 걱정하고 심려를 끼쳐드린 데, 그러나 어, 끝까지 직권상정을 안 하고 여야 간의 타, 타협을 통해서, 예, 합의를 통해서 어, 이렇게 해낸 거는 참 우리 국회 운영에 좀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네. 결국은 합의는 이뤘어요. 어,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하여튼 뭐, <laughs> 네, 맞습니다. 여하튼 간에, 어, 좀 늦었지만은 정부 조직 개편안이 순조롭게 통과가 돼서 정식으로 이제는 어, 정부가 이제 운영이 되는 것 같은데, 어, 서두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해양수산부가 뭐 새로 부활됐다고 해서 부활되기 전에 뭐 해양수산 업무가 없었던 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는 독립된 부처가 된다. 그러면은 그 역할이 더 강화가 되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 이제 이명박 정부에서 과거 이제 건설교통부의 해양수산부 업무를 통합한 거는 그거는 이제 교통 물류를 통합적으로 관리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그러니까 철도, 도로, 항공 이거는 이제 기존 건설교통부에서 했고, 해운 업무는 그동안 해양수산부에서 했는데, 해운 우리나라 수출을 하고 먹고 사는 나라인데 이 해운이 그만큼 중요한 경쟁력을 가진다.
네. 예. 네. 네. 네.
육상 물류하고 해운 물류를 통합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국토해양부를 신설해서 통합했던 거죠. 아, 이걸 이제 수산업 종사자들의 관점에서 보자면은 이 수산업을 이제 육성하는 데는 이 해양수산부가 독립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는 겁니다.
네.
특히 우리 강원도의 경우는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해안선을 가지고 있고 항만 포구가 이제 육십여 개 되고, 따라서 이제 수산업 종사자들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네.
에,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이번 이제 해수부 부활은 어, 강원도의 입장에선 바람직한 음, 개편이다.
네.
강원도청도 어, 해양수산 업무를 별도로 관장하기 위해서 환동해 출장소를 두고 있잖아요.
네.
그런 취지에도 부합하는 걸로 어, 반가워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노 박사님 보시기에도 뭔가 정부의 의지가 들어가는 거죠. 이런 정부 조직 개편안이라는 거, 그죠?
<laughs> 예.
네.
어, 우리나라가 삼면을 바다를 끼고 있다 보니까 해양 자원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분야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미래의 자원은 이제 바다에서 나온다는 뭐 미래학자의 예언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어, 아무래도 국토 면적을 더 확대시키는 계기가 바다를 활용할 수밖에 없었을 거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강원도는 또 아까 말씀하셨던 삼백 킬로미터 정도의 해안선을 끼고 있으니까 강원도에서도 어, 바다를 우리 강원도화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하여튼 이런 정부의 의지와 그러지 않아도 이제 우리 도도 동해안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뭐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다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예.
<laughs> 뭔가 어, 발맞춰서 준비를 하기 좋은 여건이 됐는데, 그렇죠?
예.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또 준비도 더 철저히 해야 되겠고.
예, 예.
<laughs>
이 기회를 또 잘 활용해야죠.
네네.
예.
그래서 뭐 어떤 그 항만 확충 어떤 구체적인 계획들이 좀 어, 어떤 현실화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동안에 보면 서해안, 남해안 쪽 항만들은 많이 투자됐는데 상대적으로 동해안 쪽 항만 투자가 좀 열악했던 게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해수부 부활이 됐으니까 동해안 쪽 항만 투자에도 상당한 도민들의 요구를 좀 반영을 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네.
특히 환동해 경제권 시대가 열리고 있고 거기에 강원도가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 특히 이제 강원도에는 어, 강원도가 관리한 지방관리항이 대부분이고 이 국가가 관리하는 항만은 이 동해 묵호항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예, 네.
이것이 이제 에, 환동해권 경제시대에 물, 물류는 늘어나는데, 해운 물류는 늘어나는데 항만 확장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체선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걸 빨리 확장하기 위해서 저도 지난 국회에서 이제 노력을 해서 올해는 그 삼 단계 확장공사 실시 설계비를 확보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실시 설계가 들어가고 있고요.
네.
어, 이런 그 동해항이 이제 확장이 되게 되면은 에, 이제 환동해권 경제 시대를 열어가는데 강원도가 선제적으로 대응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합니다.
네. 네. 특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어, 동해 그 항이 국가에서 직접 관리하는 곳, 동해안에서는 유일한가요?
예, 예, 동, 강원, 강원도에서는, 예, 예.
아우, 정말. 네, 강원도에서는 하여튼 명실공히 동해의 중심 항구가 돼야 되겠네요.
또 경제 자유구역이 같이 붙어 있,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 네. 네, 네, 노력도 많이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노 박사님, 요 동해안 항만의 중심지 역할을 키워나가는 데는 좋은 계기가 된 거죠?
아, 예, 뭐 강원도에 뭐 소규모 어항까지 포함하면 오십 개 정도가 있다 그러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다섯 개 정도의, 어, 강원도의 무역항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그 활용이 좀 미흡한 게, 어, 우리 문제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속초항이라든가 동해항이 그 뭐 크루즈선이 입항하면서 이제 다기능화를, 어, 유도하고 있지만 아직 그렇게 활성화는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강원도 입장에서 보면은 동해는 지금까지 우리가 그냥 단지 바라보는, 어, 그런 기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관광 위주로 갔었는데, 예, 이제 좀 활용하는데 그걸 산업화하는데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즐기고 바라보는. 아, 네, 네. 네, 네. 네.
어, 때마침 지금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북극 항로가 개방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동해의 중요성이 그거에 따라서 부각이 됐죠. 그렇게 본다면은 북방 무역의 기회를 우리 강원도가 좀 수도권과 연결되는 거점 지역으로 이렇게 거듭나야 되지 않을까 보고, 어, 우리 과거에 주장을 했던 신항만 얘기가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게 안 되더라도 우리가 자꾸 신항만 얘기를 해야지 지금 기존에 있는 항만의 투자비를 조금이라도 더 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준다는 것이고, 예, 예.
음. 아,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아, 네, 네.
그리고 또 동계올림픽과 관련돼서도 우리가 몇 번 얘기는 했는데 중앙정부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지만 우리 숙박 문제가 사실은, 어, 좀 대두될 수 있습니다. 그 일회성을 위해서 숙박시설을 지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는 크루즈성을 가까운 항에 입항을 시켜서 크루즈로 오는 사람들을 크루즈 안에서 숙박을 해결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본다면 항만 시설을 장기적으로 조금 더만 확장을 해준다면 크루즈선의 정박이 가능하니까 뭐 숙박시설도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네, 네. 네. 아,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 동 강원도의 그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외국인들이 보, 보러 오기가 너무나 쉬워지는 거죠.
예, 예.
그죠? 뭐 인천공항으로 와서 여기까지 오는 것보다는 아이, 그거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정말 이제 우리가 준비하고 있던 그 경제 자유구역 요거랑도 연결을 시켜서 더 잘 발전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떤 생각들을 좀 갖고 계세요? 그 연계되는 거는?
어, 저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은 강원도가 칠 년째 추진해왔던 건데, 제가 지난 총선 때도 공약했던 사항이고 지난 대선에서도 강원도의 대표 공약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월 초에 에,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지정, 본지정이 이제 완료됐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어, 경제자유구역청이 이제 신설되게 될 것이고, 어, 경제자유구역청의 인력들이 에, 그야말로 어, 이게 주로 민간 자본, 외자 유치, 민자로 주로 이제 에, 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성공의 관건은 이 민자 유치다.
네.
그래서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이런 일들이 제대로 어, 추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우리 박사님도 관련해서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우리가 지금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되고 나서 우리 강원도민들의 기대가 부풀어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뭐 올림픽도 유치했고 경제자유구역도 유치했고, 근데 이게 우리 모든 문제를, 강원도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네.
지금부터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해야 될 과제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어, 그건 어떤 의미죠? 네. 아, 네, 네. 네, 네.
어, 경제자유구역도 이미 여섯 개 지역에서 어, 지정을 하고 어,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공했다고 보는 경제자유구역은 지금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네, 우리나라에서 지금.
우리 강원도 동해안에서도 사실은 그들이 시행착오를 겪었던 것을 벤치마킹해서 그것을 줄이는 것, 그리고 최소화하는 전략들이 지금부터 좀 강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자체적으로만 보면은 동해안 경제자유구역이 지금 네 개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개 지역을 어떻게 네트워크화 시키는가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가 안고 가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지역이 떨어져 있으니까 도로나 철도로 연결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 업종 간의 연결을 우리 강원도 기존에 가지고 있는 도심권과 어떻게 연결해서 어, 그 경제권을 확대시켜 나가는 이런 노력.
네. 어. 네. 그게 잘 돼야 시너지 효과가 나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각자 놀면 뭐, 예.
예, 뭐 아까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기업을 유치해 놓고 나서 기업만 배부르게 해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기업 유치도 해야 되고 우리가 기업에 어, 입지할 수 있는 인재 양성도 우리 스스로의 몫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행정 지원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어떻게 보면 산학 협동이 되는 거죠, 이것도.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여섯 개 지자, 여섯 개의 구역에서 겪었던 그런 시행착오를 우리가 고스란히 안고 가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들을 지금부터 좀 강구해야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아까 저 다 말씀해 주셨네요. 뭐 민자 유치, 기업 유치를 발벗고 뛰어야 되는데 의원님도 많이 뛰고 계신 겁니까 지금?
예. 예, 물론 이제 저도 아, 뛸 것이고, 지금 경제자유구역청에 에, 이 육십여 명의 인력으로 우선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이제 에, 이게 강원도에 그만큼 신규 공무원 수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예.
어, 이분들이 정말 에, 제대로 그 성과를 내게 하는 좀 인사 시스템을 도입을 할 필요가 있다. 제가 도지사한테 계속 이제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에, 철저히 이 기업 유치를 얼마나 달성했느냐, 성과주의를 평가해서 인사를 하는, 그러려면은 이 강원도청의 뭐 이 적체된 인사 해소 이렇게 접근해서는 안 되고, 정말 필요하다면 외부 민간 전문가를 이제 공채로 영입하고 뭐 하는 등의 결국 사람이 성패를 좌우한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정말 추진력 있게 성과를 낼 수 있는 인력을 갖추고 어, 수시로 재평가하고 어, 그 특히 이, 이, 그 팀워크를 이루기 위해서는 예, 이제 인적 구성이 되면은 그분들에 대한 강도 높은 이제 합숙 훈련이랄까요, 뭐 교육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팀워크를 잘 갖추게끔 그렇게 해서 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돼야 된다.
네. 네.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조금 전에 우리 저 노 박사님께서 신항만의 필요성을 강조해야 기존의 항만의 투자들을 끌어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우리 뭐 아직 해결 안 된 우리 도의 에스오씨 인프라 문제도 있지만은 차제에 뭔가 좀 새로운 에스오씨에 대해서도 더 연구해서 뭔가 요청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
이번 기회에.
뭐, 예, 물론입니다.
네.
지금 뭐 우리가 그 경제자유구역을 지정하면서 우리가 과거에 동계올림픽이 원주 강릉간 철도를 끌어냈듯이 어, 그런 노력들은 어, 저희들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경제자유구역 하나를만 보고 이, 본다면은 어, 저는 원주 강릉간 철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동해 중부선과 연결돼 가지고 경제자유구역까지 뭐 거리 얼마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건 당연히 내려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냥 원주에서 강릉으로 연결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동계올림픽과 경제자유구역의 효과를 같이 누리기 위해서는 그 짧은 구간에 대한 논의가 지금 좀 돼야 된다는 것 같아요.
아하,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경제자유구역의 관건은 어쨌든 물류비일 겁니다. 그게 뭐 관광시설이 아니다 보니까 시간도 단축해야 되지만 우리가 대량 수송을 안전하게 정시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경제자유구역의 기업 활동들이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수요지가 어쨌든 수도권이 됐을 것이고 그 수도권에서 분산시키는 그 시스템은 바로 에스오씨가 좌지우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네, 네. 네, 네.
그 지금 노 박사님께서 정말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됩니다.
그 원주 강릉 고속철은 이천십칠 년 말까지 어떻게든 완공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죠. 동계올림픽.
이천십팔 년 이월에는 개최를 해야 되니까.
예, 예. 네, 네.
예. 이제 다음 과제는 이제 이 속초, 어, 저, 저, 저 춘천 속초, 예, 이, 이 고속철도, 예.
네. 예, 전, 예, 예.
이게 작년에 이십, 오십억 예산 세웠던 게 예, 집행을 못한 걸 올해 오십억 다시 세우느라고 애를 먹었는데 이걸 올해 집행을 못하면 내년에 다시 세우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든 집행시켜서 어, 이제 동서고속철이 조속히 착공되게 하는 것.
아. 네, 네, 네.
거기에 더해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성공도 중요하고 이 삼척 동해에서 강릉에서 어, 속초 고성으로 이어지는 동해안 북부선, 삼척에서 포항까지의 동해 중부선은 이미 이제 착공돼서 건설 중이니까 아, 삼척에서 동해를 위해서 그 동해 북부선 노선이 고속철도로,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중에도 특히 그 강릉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동해까지는 복선철도로, 이게 빨리 좀 돼야 양양국제공항도 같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네.
예.
예.
또 이거는 경제자유구역 성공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은 동해안권 지역 전체 공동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고, 장차 북한을 경유해서 티씨알, 티에스알, 시베리아 횡단철도 유럽까지 연결되는데도 꼭 필요한 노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강원도 차원에서 정책의 우선순위에 가장 높이 좀 올리는 그런 논의를 좀 활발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차제에 어, 원주에서 강릉만으로 끝나지 말고 그것이 원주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동해 중부선하고도 아니 강릉에서 내려와서 연결되는 게 제일 좋다.
아, 그렇죠.
예, 예.
두 분의 의견이 일치됐어요. 제일 중요한 것 같네요.
예, 예.
그 말고도 또 추진해야 될 에스오씨 사업이 있으신가요?
이제 뭐 경제자유구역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 강릉을 거쳐서 내려가는 것도 사실은 불합리한 노선 체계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수도권, 최종 수요처인 수도권에서 경제자유구역까지 직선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 노선이 국가에서 어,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국가기간교통망에서 동서 육축이 지금 제천까지, 그러니까 평택에서 수도권 남부 쪽에서 평택에서 제천까지 이천십오 년에 완공 목표로 지금 공사가 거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충주 구간만 남아 있는데 그 다음부터가 충주에서, 아니, 그러니까 제천에서 이게 영월을 거쳐서 삼척까지 와야 되는 노선입니다.
네.
그 지난번에도 저희가 의원님께는 그런 건의를 한번 드렸더니 의원님께서 그런 보관도 있는데 우선 급한 게 국도 삼십팔
네.
예.
호선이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태백에서 삼척까지 그걸 전략적으로 먼저 추진하시고 그 다음에 고속도로망을 구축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네.
사실은 이런 저, 저런 그 비하인드의 전략들이 그 지역에서 미리미리 가지고 있었다가 중앙정부가 이렇게 나왔을 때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전략이 있어야지 이게
그러니까. 네.
예.
추진이 되는데 그거 아니고 우왕좌왕하다 보면은 사실은 국가 사업이다 보니까 국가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거를 위해서 두 분이 참 제일 역할을 많이 해주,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예.
<clears throat> 해주셔야 됩니다. 이 강원발전연구원의 박사님이나 <laughs> 정치인이신 이 의원님이나 제일 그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야 되는데, 마침 우리 저 이 의원님께서는 어, 국토해양위 소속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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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나오신 김에 우리 지역의 뭐 에스오씨 관련, 인프라 관련해 가지고 좀 좋은 소식, 뭐 진행 중인 소식 좀 밝힐 만한 거 있으신가요?
예.
아니면 뭐 계획이라도 좋고요.
어, 일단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성공하기 위해서는 교통 물류 인프라 확충이 대단히 이제 중요하죠.
네.
근데 동해항 삼 단계 확장 공사가 그동안 계속 그 저 지지부진했는데 이게 신규 사업이다 보니까 일조 사천억이 투자해야 되는 신규 사업이다 보니까 어, 저 승인받기 어려웠습니다만은 작년에 결국 해냈습니다.
네.
그래서 실시 설계에 지금 들어갔다는 거죠.
네.
그리고 삼팔국도 아까 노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에, 그게 태백까지는 와 있는데 삼척까지 연결 안 되는 거, 이걸 작년 대비 이백억이 증액된 구백이십억 확보를 해서 어, 예정대로 완공되도록 이제 해나가고 있고, 그다음에 동해 삼척 어, 고속도로 예산도 전년 대비 백오십오억을 증액해서 어, 예정대로 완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저희 지역뿐만 아니고 어, 지금 원주 어, 시민들은 그 여주 원주 복선 전철 예, 연결에 대한 여러, 했습니다.
아, 그 연결되는 걸 원하는 거죠. 네.
제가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시원한 예, 답은 얻고 있지 못한 만한 뭐 이런 부분은 앞으로 지속 어, 도민들이 힘을 함께 예, 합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이고, 이 의원님은 무엇보다도 하여튼 우리 도 전체의 인프라에 국토해양위에 계신 동안은 철저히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벌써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가는데, 어, 이 의원님 뭐 나오신 김에 모시기 어려운 분 모셨는데 <laughs> 뭐 그동안 의정활동 뭐 보고할 거라도 있으면은 차제에 좀 <clears throat> 뭐 얘기도 좀 해주시고 하세요.
예, 뭐 매, 이제 주중에는 국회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이제 지역에서 현장 활동을 하는데 정책 간담회나 뭐 이런 걸 많이 했습니다.
네.
에, 근데 국회의원은 역시 입법 활동으로 어, 말하는 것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국토해양위 소속으로서 어, 강원도의 에스오씨 사업을 챙기는 역할을 쭉 해왔고, 에, 특히 이제 그 건설 시장이 지금 많이 침체돼 있지 않습니까? 강원도는 강원도는 에스오씨 건설이 좀 활발해야 지역 경제가 잘 돌아간단 말이죠.
예, 네.
그래서 어, 건설산업기본법에 원도급자를 보호하게 한다든지, 그다음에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자격 요건을 전도로 확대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에, 입법 활동을 대표 발의만 이제 열다섯 건 했고요. 앞으로 이런 입법 활동으로 어, 지역 발전, 국가 발전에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누다 보니까 두 분이 이 방송 말고도 수시로 좀 의견 교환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끔 만나세요?
예.
아,
<laughs>
<laughs> 예.
그러시는구나. 네네. 그래야지 우리 도 발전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아까 말씀하신 또 숨은 전략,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예, 예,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네. 아이, 예. 우리 박사님도 공개적으로 부탁하실 거 있으시면 하세요.
<laughs>
예. 뭐 의원님이 항상 우수 의원이시니까 저희 도민들에게 좀 바랄 거는 과거 우리가 국가 성장을 했을 때 못 살던 시절에 베트남전에 참전해서 탄피를 팔아서 우리가 국가를 부흥시켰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네. 그렇죠. 네네.
어, 그리고 강원도 입장에서 본다면 그때 당시에 이제 석탄 산업으로 강원도가 우리 국가의 부흥의 발전에 도움을 됐었고요.
네.
이제 에너지 고갈 문제가 대두되면서 우리 강원도의 그 삼척, 태백, 뭐 석탄 산업이 과거에 활성화됐던 그것뿐만이 아니라 경제자유구역 그에서도 에너지를 활용한 자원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강원도는 아직까지 에너지 분야에 대한 음, 관심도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 어, 뭐 에스오씨 시설도 중요하지만 그거에 원천적인 공급처가 될 수 있는 에너, 에너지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어, 행정이라든가 정치권 그리고 우리 도민들이 관심을 가져서 그것을 우리 강원도 발전의 계기로 과거로 다시 부흥시키는 이런 전략으로 삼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네. 저는 오늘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누면서 그 박사님 해주셨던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을 합의해서 우리끼리 막 준비해 내놔야 그래도 정부를 끌고 갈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예.
아까 그 이제 어, 뭐, 뭔가 신항만이 필요하다는 거를 막 얘기를 해야 기존에 있던 항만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아, 오늘 제일 많이 와닿는 얘기입니다.
<laughs> 예, 아주, 예, 아주 소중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laughs> 어, 정말로. 예. 네.
예.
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해양수산부가 부활되면서 다시 우리 도가 뭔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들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역시 어, 이번을 기회로, 또 정부가 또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로 우리 동해안 어, 우리 지역의 발전에 잘 좀 우리가 활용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강원도 사람들이, 전 충청도 사람이에요. 충청도 사람만큼 그 이상으로 소외감과 참 이런 걸 많이 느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예. 아, 그래도 충청도는 많이 발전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그러게요.
예.
<laughs>
아유, 강원도랑은 비교가 안 되죠.
<laughs> 새로 취임한 서승환 장관님한테 에스오씨 확보할 때 이 교통망 확충에 대해서 최우선적인 노력을 기울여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